오, 씨알 좋다. 대치, 대치. 뽑아드립니다. 그리고 보이죠? 포크포크포크포크 아가미 숨쉬는 거. 뭐 그래 이런 거. 야, 좋다 좋다. 뭐 지금 아직 저녁이라서 그래요. 일단 저녁이라서 시간 많이, 아유, 씨알 좋다. 시간 많이 안 됐으니까. 예. 9마리 달리고 봤죠, 금방. 9마리 주렁주렁 한다. 떨어져 버렸어. 아, 참말. 아이, 그래요. <laughs> 고기가 힘이 너무 좋아. 힘이 좋아. 오호, 좋다. 힘이 너무 좋아, 힘이. 야, 이거 호래, 호래. 어디 다른 물에 돌다가 왔는가. 아, 사장님, 속꼬리 안에 좀 제대로 넣어보세요. 속꼬리 안에 좀, 또 나갔다 해봐, 소리 81m. 60m권에 집에가 약간 있네. 그래. 아, 대치다. 잘생겼다, 잘생겼어요. 출동합니다. 되죠, 사진. 나 손 네 마디 다 되지요. 풀치 속에 봐. 이게 대치가 올라온다. 자, 이제 철수합니다. 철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린호 선장입니다. 아이고, 춥습니다. 추워. 날씨가 쌀쌀하네요. 아, 오늘 우리 사장님들 모시고 조금 멀리 왔습니다. 멀리. 뭐 요즘 계속 멀리 가야 되죠. 수심 뭐 80, 90, 뭐 90 몇 메다 뭐 이런 데 가야죠. 자, 일단은 오늘 5시 돼서 주의보가 해제가 돼갖고 1시간 집 앞에 기다렸다가 매물도 근처에서 있다가 좀 늦게 내려왔어요. 지금 내려온 지 한 40분 정도, 6시 50분에 도착했으니까. 근데 반갑게 고기가 올라옵니다. 고기가. 아, 반가워 죽겠어요. 어이구, 바람도 많이 분다. 반갑게 고기가 올라오고 있어요. 고기가. 그래서 오늘 또 멋진 영상들 많이 많이 담아서 우리 시청자님들께 보여드리겠게요. 일단은 크든 작든 올라옵니다. 크든 작든. 크든 작든 올라와요. 씨알 괜찮은 것도 아까 있었어요. 보이죠 지금? 예, 그리고 뭐 크든 작든 뭐 길바닥에 널지가 있지.
86m 나왔는데 84m 정도 나오네요. 23. 예, 수온 좀 내려갔지요. 수온 좀 내려갔고, 어군이 아까 60m 생겨 쫙 있더만은 지금 또 노이즈 생겨갖고 좀 잘 안 보이는데, 또 좀 있으면 나올 겁니다. 조라하고 채비하고 같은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채비가 이렇게 날려요, 지금. 계속 뺐다가지요. 그래서 출삼도 좀 있고 그렇네요. 여기 낚시 배들은 몇 대 없어요. 낚시 배들은 뭐 한 8척 정도 있고, 어선들이 지금 많이 내려왔어요. 어선들이 어디 배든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통영 배는 아닌 것 같고 어선들 지금 많이 들어와 있어요. 같이 합니다. 같이 어선들하고. 어이구, 많이 다 잡아놨다. 바글바글 잡아놨네.
입질로 봐서는 갈치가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확인 한번 해봐야 돼. 예. 아이고, 월요일 와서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갈치는 맞는데 풀치다. 오, 씨알 좋다. 올라왔다. 씨알 좋은 거. 아따, 당첨 축하합니다. 예, 삼지 좀 넘겠네요. 잘생긴 놈 올라왔대. 잘생긴 놈. 오, 씨알 좋다. 대치, 대치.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오늘도 바람 많이 분다. 바람 많이 불어. 주의보가 5시, 풍랑주의보 5시 해제돼갖고, 예, 매물도 안쪽에서 좀 기다리다가, 1시간 정도 기다리다가, 그래 내려왔어요, 지금. 상당히 멀리 왔어, 또 오늘도. 지금 첫 시우를 올립니다, 첫 시우. 방금 저쪽에 씨알 괜찮은 놈 하나 올리던데. 예. 야, 삼지! 올라온다. 자, 또 올라온다. 아, 참, 제가 오늘 수요일이지요. 월요일날 나왔다가 정말 고생하고 갔습니다. 안 좋은 날씨에 비가 얼마나 왔는지 먼 바다에 나갔다가 들어오셨는데 그날 오신 분들 아유 미안해 죽는 줄 알았어요. 정말 미안해. 지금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먼 바다 갔다가 고기가 8시까지 단 한 마리도 안 물어갖고 어쩔 수 없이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아이고, 뭐 짱거만 올라오길래 우리 사장님들한테 얼마나 미안한지. 비도 많이 맞고. 자, 오늘은 끝까지 버틸 겁니다. 예, 끝까지 버텨서 씨알 좋은 놈들 좀 많이 좀 잡아 들어가겠습니다. 잡아서. 오, 요도 딱 세 마리 올라오네. 세 마리. 세 마리, 딱 세 마리. 요거는 풀치, 요거는 2.7치 정도 되네. 아따. 오래됐어. 아따. 크나 작으나 봐.
안 땡기지, 안 땡기.
또 1타 보자. 둘. 이거 보이죠? 뽀끔뽀끔뽀끔뽀끔 아가미 숨 쉬는 거. 한 방에 막 둘, 여섯 마리 올라왔네요. 썰만한 거 한 마리. 3치 좀 되는 거. 풀치, 2.5지, 2.7지. 뭐, 그래, 이런 거. 야, 좋다, 좋다. 야, 저도 한 만져보고. 이야, 쌀 좋다. 힘이 장사다. 힘이 장사다. 오, 좋다. 야, 쌀 보이지? 삼지 넘다. 또 올랐다, 야. 조금 기다려주세요.
같이 안 찍어. 아니, 요, 딱 나 영상 찍을 때마다 요 앉아, 요 낚시 하시던데.
저거는 그 앞에 이거.
<laughs> 그러니까.
그때 1분 바람 타고 1분 안 가고 이러고.
그러니까.
1분 봐가지고. 연달아 오늘 또 이상하게 오늘 6분을 뽑아 또 이제로.
그래, 안 그래도 지금 엊그제 우리 월요일날 정말 고생했거든.
예. 그래, 그래. 애기 그래.
와갖고, 완전 골로 왔어. 완전 비바람에. 오신 분들,
그날 내가 약속하려다가 말았거든.
제가 오신 분들한테 얼마나 그날 미안한지 막, 선장이 막, 선장실에서 나가도 못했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오늘
인사도 못 드리고. 야, 이 봐라, 이.
나는 안 여기가 비가 오면 내 자체가 싫었어.
예, 자, 야. 와, 세 마리 올라, 세 마리. 씨알 좋노. 자, 또 올리는 거 또 찍어야 된다. 올리는 거, 찍새는 올리는 거 찍어야 된다. 올리는 장면을. 아, 바람 많이 분다. 86m. 60m 거네. 집에가 약간 있네. 올라온다. 옆구리 걸리가 올라온다. 삼지가. 아이고, 내일도 날씨가 좀 그렇고, 모레도 날씨가 좀 그렇고, 이번 주말에도 날씨가 좀 그렇고, 아직 멀리서 태풍이 자꾸 생기니까 이쪽에서 계속 바람이 붑니다. 뭐 저희 배들은 뭐랑 뭐 배 자체가 뭐 항공모함급이 돼서 웬만하면 버티는데, 일단 해경에서 못 나가게 하니까 주의보 내리면 나올 수가 없지요.
참 지금 통영에 깔치 하면 딱 절정 시즌 딱 복판에 와 있어. 복판에. 10월, 11월 이 두 달이 절정인데 대치도 나오고 용가리 나오고 막 이러는 데인데 지금 25일, 6일 정도, 지금 오늘 23일이네. 지금 최고 절정이죠. 근데 이 날씨 때문에 발목이 잡혀서 나가지도 못하고 막 지금 그러고 있어요. 오늘 또 날씨 좋아서 오늘 나오긴 나왔는데, 금요일, 토요일 또 좀 걱정입니다. 오늘 사장님들 또 오시기로 했는데 날씨가 안 좋아하고 또 어찌 될는지. 주의보 아니면 무조건 나갑니다. 무조건. 너무 질난다 내가. 와. 딱 고기는 지금 현재 잘 올라옵니다. 오, 8시다 벌써. 좀 늦게 오니까 시간이 금방 가는 것 같다. 요 속에 삼지, 삼지 반. 요렇게 한 마리 섞이는데 아직 대치는 없어요. 사지 넘어가야 대치인데 아직 대치는 아직 구경 못 했습니다. 점점 점점 집어층이 생기면서 또 큰 거 좀 올라올 거라 보고. 그래도 내려가면 채비가 딱 안착이 되는 순간부터 바로바로 입질이 들어오니까 우리 또 오신 분들도 바람통에 많이 고생하고 갈 거다라는 생각도 했지만은 고기가 또 잘 물어주니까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또 오신 분들도 쿨러 안에 좀 깔치다운 깔치를 좀 넣어가야 되니까.
지금 올라오는 이 사이즈들이 손가락, 남자 손가락 한 마디 딱 정도만 더 사이즈 크면 정말 재밌는데, 아쉽게도 저번에는 서쪽 갔을 때는 평균 씨알이 3지가, 제가 3지, 3지 반이 평균 씨알이라고 했지요. 아직까지는 모릅니다만은 뭐 새벽에 어찌 될란지 아니면 중간에 물 바뀌면 어찌 될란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현재에서는 주종이 2.7치가 주종입니다. 3지가 간혹 한 마리 섞이고 주종이 2.7치 세 마리 올라왔고, 요 세 마리 올라왔고, 뭐 내만깔치 비스무리하게 그렇네요. 내만깔치 멀리 왔는데 수심도 깊고 아주 멀리 왔는데 내만깔치 비스무리한데, 자, 여기서 이제 대치를 보기 위해서 우리 사장님들 비싼 선비 내고 멀미를 감수하면서 여기 멀리까지 나왔어요. 한번 기다려보죠. 뭐 대치 용가리 구경할 수 있는지. 자, 한 번 더. 없어야. 이번에는 없을 것 같아. 2.7지. 아, 아까도 3지 약간 더 되는 거 세 마리 탁 해서 딱 하셨는데. 올해 깔치가 참 정말 귀하고 힘들어요. 저도 선장이 힘들어. 뭐 돈 번다고 생각은 하지만은 마음고생을 해요. 마음고생을. 아, 저거는 2.3지 다 약간 될까 말까 한다, 지금. 3지 되겠다, 내가 하면. 에이, 3지. 아, 안 된다. 3지 안 된다. 3지 좀 대봐라. 안 된다. 아, 안 된다. 아, 2.9지. 아, 수고했습니다. 나이스! 오, 여기는 또 있다. 오, 씨알 좋은 거 하나 있었다. 와, 나 이거 있을 때 못 봤네. 와, 이거 3지 더 된다. 와, 4지 될라 한다, 4지. 야, 씨알 좋은 거 올라왔었네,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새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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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자, 사장님 한, 씨알 좀 한 마리 더 떨어졌어요. 잠깐만. 아이자. 그래, 아, 대치다. 잘생겼다, 잘생겼어요. 축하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봐라, 대치 또 있다 봐라. 우와, <laughs> 대치, 대치. 되죠, 사지. 나 손 네 마디 다 되지요. 풀치 속에 봐. 이게 대치가 올라온다. 야, 멋지다. 자, 우리 사장님 다 같아. 그래. 비싼 선비 내고, 이 멀리 와서 멀미까지 고생할 거라 생각하고, 자, 이런 거 잡으러 옵니다, 이런 거. 자, 요래 좀 들어보시죠. 우리. 또 내려보시죠. 아, 사장님. 대치 한 마리, 멋진 대치. 이 꼬리가 잘렸다, 야. 축하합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이고, 선장이 살짝 멀미 연락한다. 들어가서, 선장실에서 좀 들어가 좀 쉬다가 걸어와야 돼. 나와야 되겠다. 어이구, 어이구, 살짝 거린다, 살짝 거린다. 어이구. 삼치. 삼치. 삼치가 이렇게 깊은 데 있다. 거의 막 한 80m, 한 75m 이런 데 있네, 삼치가. 아.
아, 나 금방 또 손 씻었는데 찔 좋은 게 또 올라왔다 이번에. 아, 여러분 다 보세요. 씨알 좋지요. 아, 3지 반. 요거도 있다 봐라. 와, 이건 완전 애기고. 둘, 넷, 여섯, 일곱 마리 올라왔다. 일곱 마리. <laughs> 참 고기 많다, 고기 많다. 큰 거 쓸만한 거 한 4마리 정도 나왔네. 열이 둘, 셋, 넷, 네 마리. 오, 요것도 괜찮다. 요것도 구이용으로 5마리, 2마리 못 쓰고.
요거까지 올라왔다, 요거까지.
우와, 9마리 올라왔다. 9마리. 바늘 10개, 9마리.
열 마리 다 올라온 줄 알았어.
와, 보세요. 둘, 넷, 여섯, 여덟. 3지 반, 3지, 2.7, 2.7, 2.3지.
자, 마이너스가.
아유, 그래. 그 사장님, 그래, 나 보통 정상인데, 그 왜.
아,
아, 찍사, 막 사진 찍는다고 내가 지금 정신없어. 이거, 이 큰 고기를 또, 이리 던져피면 있잖아. 올라온다. 오늘 영상 분량이 참 많겠다. 오늘 보니까 아마.
이래, 로미네, 오늘. 아, 고기 좀 잡아보라 하니까.
자, 하긴 했으니까, 자, 사살 해보세요. 그래서 지금 아직 저녁이라서, 그래요. 일단 저녁이라서, 시간 많이, 아유, 시간 좋다. 시간 많이 안 됐으니까. 예. 막, 9마리 달린 거 봤죠, 금방? 9마리. 주렁주렁 한다.
너무 오래 나놓고 고기 다 떨어졌다.
떨어져 버렸어. 아, 참말.
이거 한참 나놨고,
아이, 그래요.
그래도 달리있다.
<laughs>
그래도 달리있어.
고기가 힘이 너무 좋아, 힘이 좋아. 오호, 좋다. 힘이 너무 좋아, 힘이. 야, 이 고기가 어디 다른 물에 놀다가 왔는가. 아, 사장님,
바로 물에 놀다 왔나.
속꼬리 안에 좀 제대로 넣어보세요. 속꼬리 안에 좀. 예, 또 나갔다, 이 발꼬리 봐라. 아, 나 미치겠다. 전화 와서.
야, 7마리 탔고.
7마리 탔어요?
6마리가 7마리.
오, 몇 마리고?
5마리.
둘, 넷, 여섯. 아, 멋지다. 오, 이거 봐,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좋다, 좋아. 축하드립니다. 이제 앞에 지금 또 올리는데 내가 전화 좀 해야 됩니다. 전화. 자, 이제 철수합니다. 철수. 아, 초저녁에, 아, 좋다. 자, 잘 논다 했는데, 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꾸 고기도 작아지고 양도 줄어들고 그렇대요. 그나마 그래도 조금 잡아갑니다. 예. 못 잡은 분들도 좀 있어요. 풀치만 좀 잡은 분들도 있는데, 들어 또 씨알 좋은 사이즈들 좀 또 좀 잡으신 분들도 있고 막 그러네요. 자, 오늘 그래도 주의보 뒤끝에 또 이렇게 조항 놓은 것만 해도 감사하고, 저는 또 내일 출항해서 또 멋진 영상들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도 잘 마무리하고 철수합니다. 철수. 어우, 갈. 춥다, 추워.